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야, 이거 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학교의 명예를 건 누굽니까?
아, 대박.
뭐, 뭐, 뭐 하네?
Baby baby 고민 고민하지 마.
저희는 오늘 <laughs> 새로운 경험을 하는데 팀부터 말씀드린다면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건반 두 분 일어나는 그 제스처는 누구 아이디어인가요? 저는 되게 흐뭇했던 게 이도현 양은 춘천 가는 기차 탐색전 때 부르셨잖아요. 이렇게 다른 사람이 되나? 싶을 정도로 노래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오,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서울예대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 그 능력도 굉장히 대단한 네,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어려운데? 오, 깜짝이야.
뭐야?
어, 뭐야? 어.
김태현 씨와 한 판을
남일이 왜 이렇게 잘해? 아이 진짜. 에이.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잘했나? 세련됨.
아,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너무 재밌게 즐겨보았는데 정말 솔직하게 어, 무대 매너의 에너지가 아니고요.
사실 지금 방금 에일리 씨가 얘기하셨던 거는 태훈 씨한테 가장 하는 얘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첫 번째 탐색전에서 불렀던 곡과 지금의 곡의 결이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태훈 씨가 또 팝을 하셨고 가요의 어떤 다른 노래는 어떻게 불러주실지가 굉장히 궁금하고 진짜 사랑스러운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고려대 김태훈 씨의 요들송, 요들보이, 아, 요들걸.
요들송.
어떻게?
요들송.
안녕하세요. 저희
끝난 거예요 벌써?
뒤에 가서는 저희가 더 아, 아니 그
더 주의 깊게 가사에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노래 너무 잘하는데?
저 하늘 막연
이름도 얼굴도 못
대박이다. 진짜 어려운 건데.
만으로도 난 좋아.
연하니
그렇게 얘기하면 정진이 미쳐요.
정규, 정규로다가 정규로 네 개 나와요. 사십 곡.
그걸 느꼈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감성.
예?
아이고야, 재밌다.
김현철 씨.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좋았던 곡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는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만들어?
어떤 무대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방울을 베며
너무 잘했어. 야, 이거 어떻게 깜짝 놀랐어 아주. 아, 너무 어렵다 근데 심사하기.
네, 에일리
잘 어우러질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습량이 굉장히 많았다고 들었는데
너무 아프다.
아직 아직 안 갔나요?
너무 좋았어.
어 저는 너무 놀랐어요. 그 택.
아, 이 노래를 이렇게 편곡할 줄이야. 이렇게 들으면서 든 생각인데 요즘에 사실 이게 경연 프로그램이 많다 보니까 과한 섹션과 어떤 고음이 난무하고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편안한 음악을 들었는데 진짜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서 역시나 부드러움이 강한 걸 이긴다는 걸 증명하신 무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정말 잘 들었습니다.
좀 다른 얘기를 하면
진짜 모르겠다.
호원대학교.
아, 아무것도 안 입었어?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음악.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두 분
원래요?
우리가 원하는 절친들의 싸움. 네, 신현태 씨는
얘도 잘 잘하는데 너무 색깔이 돋보였어.
아, 저도 한쪽 들었는데
너무 자기 색깔이 돋보였어. 잘했어 여기가.
영음 씨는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저는 이 두 분의 음악을 들으면 참 실용음악과 학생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왜 가신 거예요 학교를?
저는 어, 안 하고 열심히 음악 잘 하고 있, 있습니다.
음, 네.
저희는 진짜 그 이석훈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십삼 년 동안 이제 밴드를 하고 있는 이 멸치 이분
영음 씨가
우리 회사 대표님이 보고 있다면 빨리 데려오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어우.
기대가 너무 크면 안 되는데 자꾸 기대하게 돼요 지금.
기대가 너무 그럼 안 돼.
어떡해.